자, 계속해서 시청자 만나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떤 점 궁금하신가요?
제가 살고 있는 곳에 전망, 전망이 좀 궁금해서요.
네.
여쭤보려고.
네, 지금 어디 살고 계신가요?
왕십리의 삼부 아파트에 살고 있거든요.
왕십리에 있는 삼부 아파트.
네네.
네, 이거 앞으로의 전망이 어떨까 물어보셨는데요. 바로 해결사 만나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제 행당동 쪽이네요, 왕십리면. 그죠?
네네.
삼부아파트.
네. 네네.
여기서 이제 오래 사셨다고 하는데 얼마나 사셨을까요?
네. 입주해서 그냥 살고 있었어요.
아, 입주해서. 여기가 연식이 좀 오래됐죠?
네.
한 구십, 한 오, 육 년 뭐 이때 지은 건가요? 구십삼 년? 오 년?
팔 년도에 입주했습니다. 분양받아서. 예.
예, 그러면 이제 연식이 조금 되면서 오래 사셨어요.
이십, 너무 좋은데요.
살아보니까 어떠세요? 교통도 너무 좋죠. 예, 예.
네.
지금 현재 일, 네, 일 세대 일 주택이신가요?
상가에는 문제가 없어요. 예.
아니면 다주택자신가요?
일, 일가구예요. 예.
일 세대 일 주택이고 실거주 하시네요.
네네.
네, 그러면 내가 이걸 보유해야 될까 아니면 거주, 그 매각해야 될까 한다면, 혹시라도 매각한다면 어떤 생각을 한번 그림을 그려보셨어요? 매도를 한다면.
아, 매도를 한다면 저기 양평 쪽이나 판교 쪽이나 이쪽으로 좀 반, 반은 도시고 반은 시골이고 이런 곳을 좋아해가지고.
음. 아, 양평 경기도?
네.
아, 그러니까 살기가 좀 좋은 곳에.
네네네.
그러면 이제 살기 좋은 곳과 투자 지역은 다른 거고요. 가격이 오르는, 어, 살기 조금 불편한 데들이 원래 아까 앞서 얘기했던 우리 시청자분도 압구정동을 생각한 이유는 불편하지만 좋아질 걸 생각해서 가는 거잖아요.
네네. 예. 네.
저는 의견을 드리면 보유 의견을 드릴게요.
아, 얼마나 더.
예, 보유 의견을 드리고, 어, 그 기간은 좀 장기적으로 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제, 어, 화면을 통해서 설명드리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 네. 어, 네네네.
네네. 지금 삼부 아파트의 가장 큰 단점은 세대수가 좀 적어요.
네.
그죠? 예, 세대수가 좀 적어서 지금 보면 사백구십팔 세대니까 한 오백 세대 정도가 되는 아파트죠.
네네. 네.
그러나 어, 제가 이제 가장 좋게 보는 게 교통을 저는 굉장히 중요하게 봅니다. 교통 여건이 좋다라는 건 추후에도, 어, 실거주하는 사람이든 외부에서 들어오든 교통이 좋은 곳들은 그래도 가격이 하락할 때 큰 폭이 하락하지는 않아요.
네.
근데 여기를 보면 지금 현재 이 호선 있죠?
아,
오 호선 있죠?
네.
그 다음에 경의중앙선 있죠?
네.
분당선 있죠?
교통은 최고예요. 네네.
거기에 붙어 있어요, 또. 예.
네, 다 있어요.
예, 최고죠. 어디든지 갈 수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동북선 올해 그 착공 들어가는 거 연말에 아, 있잖아요.
맞아요. 네. 네네.
어쨌든 착공 들어가면 삼, 사 년 후에는 또 교통이 더 좋아지네.
네. 네네.
이런 입지에 있는 아파트 흔치 않거든요. 예.
음.
또한 어, 이 삼부 아파트 같은 경우는 어, 이게 지금 현재 시세가 얼마 가죠? 시세?
한 십일억 조금, 네.
십일억대.
네.
근데 여기 대출은 있으세요?
아주 조금 있어요. 소액.
조금 있고. 예.
네.
그러면 우리가 요거를 팔고 만약에 우리 시청자분께서 내가 양평이나 가서 뭐 오, 육억을 들여서 하고 나머지 돈을 투자한다.
네.
이 부분도 나쁘진 않지만 향후에 개발에 대한 호재가 있기 때문에 두 번째 이유는 매각하지 말아라인데, 야, 왕십리가 혹시 이공삼공 서울 도시 기본계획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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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들어봤어요.
예. 제가 방송 중에 많이 얘기하는 게 이제 그런 개발 호재인데, 이게 이천삼십 년도까지 개발을 할 겁니다 해가지고 삼 도심 칠 광역 열두 지역을 정해놨는데 그중에 칠 광역이 왕십리가 포함이 돼요.
네.
즉 장기적으로 개발을 한다라는 거죠.
아, 네.
그러면 우리는 개발한다고 하고 개발하면 주택만 짓겠습니까?
음.
업무시설도 짓고, 이 원래 계획이 어떤 일자리 창출 쪽이 많거든요. 고층 빌딩을 짓고 이러한 수요가 늘어난다는 건 굉장히 유리한 거죠.
네네.
앞서 얘기했던 삼성동처럼, 뭐 삼성동만큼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유리한 부분이 있어서 살기 좋은 곳에 우리가 좀 더 살다가 시기적으로 볼 때는 적어도 오, 육 년 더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아, 네.
만약에 불편하면 전세 놓고 일단은 이사는 양평 쪽으로 가시더라도 매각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불편하진 않는데 둘이 둘이 지내다 보니까 좀 커가지고.
그러면 우리 잠시 좀 깨끗하고 공기 맑은 곳에 가가지고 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렇게 전세로요?
네, 전세 놓고 매각을 하지 말고.
아, 아, 예.
네, 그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